우리 시립능곡 어린이집 자랑 보고 가세요. 우리 어린이집은요, 아이들이 행복해요.
얼쑤! 예!
우리 어린이집은요,
교사들이 행복해요.
우리 어린이집은요,
학부모가 행복해요.
시립능곡 어린이집은 선생님이 친절하시고 친구들이 많아요. 그리고 재미있어요. 사랑해요. 선생님 좋아요. 어린이집 좋아요.
이 어린이집 활동 프로그램이 너무 다양하고 재미가 있고 제가 생각해도 오늘 뭐 한다고 하면 너무 재미난 활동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지역사회랑 연계된 활동들이 많이 있어요. 어버이날에는 노인복지회관 어르신들께 뭐 편지를 쓴다거나 자연 환경 보호를 위해서 재활용품을 주민센터에다가 갖다 드리고 뭐 휴지나 이런 걸 받아온다라든지 이런 게 아이들한테 정말 좋은 영향으로 미칠 것 같아요. 그런 점이 너무 좋아요.